오늘 제가 이제 잠깐 시간을 내서 이거를 요 상하이 자동차의 신차 알 나인, R seven 요거를 좀 보고 왔거든요. 요거 근데 사람이 너무 많고 또 눈치를 자꾸 줘가지고 이거를 제가 촬영은 못했어요. 조금 아쉽습니다. 이게 상하이 자동차는 장점이라고 해야 될지 단점이라고 해야 될지 유행하는 디자인들을 많이 갖다가 놔가지고 좀 되게 많이 비슷해 보여요. 비슷해 보이는 차가 많아요. 근데 외관 자체는 이렇게 좀 잘 빠졌습니다. 예, 이렇게 전체적으로 유선형 디자인에다가 되게 이쁘게 잘 빼놨어요. 지 나인에 비하면은 조금 더 유선형으로 이렇게 쫙 쿠페 디자인, 스포트백 그런 느낌으로 좀 해놨죠. 아, 스포트백이 아니라 쿠페 디자인으로. 어, 되게 이쁘게 잘 뽑아놨습니다. 제가 보고 온 게 회색인데 회색이 어딨냐, 요거지. 요게 훨씬, 너 이거 색깔 없어가지고 <laughs> 이게 파란색하고 색깔 겹치게 해놨구나 너. 네. 이게 상하이 자동차가 요번에 상하이 그 봉쇄 때문에 얘가 원래 팔월부터 양산 예정이었는데 쫙쫙 기-, 계속 밀려가지고 지금 십일월부터 인도예요. 시월 말부터 이거 국경절 끝나고부터 아마 생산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것도 상하이 자동차에서 첫 번째 이제 배터리 스왑, 어, 가능한 그 첫 번째 차량이어가지고, 그리고 좀 저렴한 편에 속해서 제가 좀 관심을 가졌었거든요. 네, 좀 많이 애매해요. 네. 일단은 지금 전국에 아직 뭐 짓지도 않았어요, 제, 제대로. 그래서 배터리 스왑 전까지는 뭐 이 년 동안 총 삼천 킬로와트 충전 무료 쿠폰을 준다고 하는데, 바우처를, 아, 모르겠어요. 네. 좋은 건지 나쁜 건지. 그래서 차 자체는 유선형으로 잘 뽑혔습니다. 실내를 좀 보면은, 네, 벤츠 이큐에스에서 쓰던 그 디스플레이 그대로 공급받아서 그대로 했는데요. 벤츠 이큐에스보다 훨씬 더 소프트웨어가 훨씬 더 오에스는 훨씬 더 완성도가 높습니다. 음, 제가 다 돌려본 결과 훨씬 좋아요. 이게 제일, 제일 단점이에요. 이 시트 조정하는 게 이 문에 달려 있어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건데, 이게 문에 달려 있는 게 이게 제일 싫어하는 건데, 이거 빼고는 실내는 뭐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여기 요 센터 쪽에 요 부분 있잖아요. 요렇게 블랙 high glossy 같이 보이는 부분, 이 부분이 컨트롤 패널이에요. 어, 그러니까 뭐 드라이브 모드라든가 어, 시트 그 통풍이나 이런 거 키는 거 여기에 다 있어요. 그래갖고 이 부분에 그 이렇게 손으로 촥 이렇게 한번 밀어 밀면은 어, 밀어서 잠금 해제하면은 그때부터 이제 사용 가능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되게 독특했어요. 예. 오디오는 보스 거 쓰던데 어, 되게 괜찮았습니다. 오디오 괜찮았고요. 어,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한 느낌. 어, 네. 네. 어, 그냥 디자인 자체는 크게 뭐 나쁘다라고 할 만한 요소는 별로 없었어요. 어, 다만 이제 조금 아쉬운 게 이 시트 조절부가 이제 문에 붙어 있는 거, 이게 좀 많이 아쉬웠고요. 그 외에는 어, 이 송풍구가, 이 송풍구도 이 디스플레이 패널에서 조절을 해야 돼요. 예, 위아래도. 예. 어, 그런 부분이 오히려 이제 좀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좀 불편한데 익숙해지면 편하긴 하겠더라고요. 예, 그런 좀 차이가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문도 어, soft closing door죠. 어, 흡착문. 이거 frameless, frameless door입니다. 생각보다 이, 어, 전시차라 그런지 마감이 좀 아쉬운 부분이 많았어요. 이렇게 조금씩 단차 같은 거 보이는 것도 있고 그런 거 있었는데 양산에서는 그런 거 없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런 데 보시면은 좀 아쉽잖아요. 이렇게 여기서도 이렇게 느껴지잖아요. 이 쓰리디에서도 세세한 디테일들이 얘, 얘네가 그 한번 그렇게 봉쇄령 한번 맞고 나서 너무 급하게 만든 티가 조금 나긴 했어요. 좀 더, 어, 그런 부분이 개선돼서 나오기를, 어, 좀 희망을 합니다. 어, 사실 관심을 좀 가졌거든요. 이 상하이 자동차의 이 Rising Auto 페이판의 어, 첫 번째 차량은, 어, 지-, 지원을 합니다. 배터리 swap을 지원을 한다고 해갖고 많이 기대를 했는데 아직 제대로 설치된 데가 한 군데도 없어요. 역시 중국 특유의 그 개발 시작하면은 발표부터 하는 그런 것 때문에 이게 사실 좀 많이 아쉽더라고요. 사백 볼트는 지원이 됩니다. 예, 아이엠에서도 쓰던 팔백 볼트까지도 지원을 한다고는 하는데 솔직히 배터리 swap 때문에 관심을 가졌는데 배터리 swap을 당장에 쓸 수 없다는 게 조금 단점이었어요.
음, 좀 너무 아쉬웠어요, 그 부분. 네, 어쨌든 어, 전체적으로 완성도는 되게 뛰어났고요. 이 해상도가 이케이까지 지원돼 가지고 어, 잠깐 이제 영화 한 편 봤는데, 한 삼 분 봤는데 어우, 해상도 장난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보조석에요, 온갖 기능이 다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는 빠져 있는데요. 어, 그러니까 스탠다드에는 없는데 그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거든요. 그 퍼포먼스 플래그십 이렇게 있어요. 스탠다드, 퍼포먼스, 플래그십. 중간 트림이 퍼포먼스를 선택해도 어, 시트, 보조석 시트에 온갖 기능이 다 들어갑니다. 여기 발판 들어가고요. 여기 그 허벅지 받침대, 종아리 받침대 들어가고요. 가열 통풍 다 보조석에도 다 되고요. 그래갖고 월 아주 끝내줬습니다. 네, 이거는 완전 그 뒷좌석도 꽤 넓은 편이었어요. 어, 좀 넉넉한 편이었습니다. 지 나인보다 조금 더 넉넉했어요. 그렇다고 뭐 광활하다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어, 상당히 넉넉했고, 음, 가격에 비해서는, 예, 지 나인보다 오히려 나은 부분도 있었어요. 뒷좌석 쪽은. 앞좌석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조금 더 깔끔한 느낌, 얘가? 얘가 조금 더, 예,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요 놈은, 어, 역시 니오와 비슷하게, 어, 배터리 스왑 서비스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배터리 구독 서비스도 합니다. 근데 니오보다 많이 비싸요, 배터리 구독이. 확실히 구십 킬로와트짜리 팩이라 그런지, 어, 좀 비싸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빠지는 거 십만 위안 빠지는데, 차값에서 십만 위안씩 빠지는데 월 납입금이 천오백육십 위안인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차값이 삼십사만 육천구백 위안인가 그랬어요. 현재 환율 백구십구인데 그냥 이백으로 할게요. 그러니까 차값이 칠천만 원 정도 하는데, 어, 저기를 렌트, 어, 구독을 하게 되면은 이제 십만 위안이 빠집니다. 이천만 원 정도가 빠지는 거죠. 그래서 차값 자체가 요렇게 되는데 오천만 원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근데 옵션이 한 삼만 위안 정도 추가가 되고요. 어, 그리고 주행보조 프로그램이 삼만 위안 정도인데 최초 구매자들은 이거는, 네, 무료예요. 어, 그래서 실제적으로 차량 구매 시 필요한 금액은 삼십만 육천구백 위안 정도 됩니다.
네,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실제 구매가는 육천만 원 조금 넘, 육천백오십 정도 뭐 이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육천백만 원 뭐 이 정도. 네, 핸들 질감이 좀 독특했어요. 여기 특히 이 뭐라 그러죠? 클락션 누르는 데하고 요 버튼들 있는 데가 질감이 되게 독특했어요. 그래서 뭐 음, 나쁘지 않았고, 뭐 요쪽에 이제 요 커버들 제끼게 돼 있는데 이쪽 요쪽이 이제 컵홀더 있고 요쪽에 이제 핸드폰 무선 충전이랑 어, 케이블 꽂는데 이렇게 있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했어요. 버튼 자체가 아예 없었어야 되는데 이 시트 조정 자체도 그냥 안 보이는 데다 숨겨놨어야지 여기다 놓으니까 버튼이 너무 난잡해 보이잖아요. 이건 별로였습니다. 어, 뒷좌석을 좀 가보면은 네, 글라스 루프도 이렇게 돼 있었고요. 아예 머리가 닿을 만한 부분에 C필러를 좀 더 뒤로 옮겨놔 가지고요. 머리가 닿진 않아요. 그래서 좀 편안하게 탈 수 있게 돼 있었고요. 아쉽게도 뒷좌석 reclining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중앙 여기 좌석에 등받이 쪽에 요걸 제끼면 이제 컵홀더하고 수납 공간이 아주 간단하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송풍구는 솔직히 어 그냥 일체형이라서 조금 아쉬운 그런 디자인이었고요. 타입C 두 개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오디오는 좀 좋은 편이었어요. 오디오가 상당히 좋은 편이었고, 어, 이게 보시다시피 어, 뒷자, 에, 뒤쪽, 예, 뒤쪽 유리가 이렇게 좀 많이 꺾여져 있어 가지고요. 룸미러로 보면은 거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디지털 룸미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쪽은 여기 디지털로 나오게 돼 있어서 이 룸미러 자체가 조정이 안 되더라고요. 네, 그런 게 좀 있었고, 어, 그리고 여기 이제 화장 거울, 어, 요 이제 제꼈을 때 이거 태양, 태양광 가림막, 어, 이거 햇빛 가리개, 예. 제끼면 안에 이제 화장 거울 보통 있잖아요. 화장 거울이, 어, 제가 봤던 것 중에서 가장 컸습니다. 상당히 크게 들어가 있고요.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질감이나 이런 부분들이 되게 좋았긴 했지만, 어, 다 이제 가격 대비해서는 괜찮았어요. 예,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제가 본 건 이 색깔은 아니었고, 어, 회색 계통이었는데, 아, 되게 괜찮았습니다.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았고요. 그리고 뭐 상하이 자동차 쪽에서 이번에 Rising Auto, 요거 Rising OS 만든 거는 평가가 이 차량 평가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되게 좋았고, 어, 저도 직접 가서 이제 시승, 여기 전시차 가지고서 한번 굴려봤더니 나쁘지 않았어요. 되게 좋은 편이었어요. 다만 역시 중국어라서, 예, 중국에서만 당장에는 되고, 그래도 얘네들은 이제 상하이에서는 엠지 브랜드 때문에 유럽 쪽 영어나 이런 언어들을 많이 지원을 하기 때문에 곧 아마 언어 업데이트도 금방, 어, 된다고 들었고요.
이미 돼 있는 언어도 몇 가지 있다고 들었어요. 영어는 일단 된다고 들었어요. 근데 아직 이 전시차에 install이 아직 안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런 게 있었고, 어, 계기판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어, 뭐라, 에, 아쉽다? 예, 아쉬운 거죠. 이게요, 그러니까 눈이 안 아픈 건 맞는데, 그러니까 계기판을 굳이 이렇게 크게 써야 된다? 에이치유디가 되게 잘 돼 있거든요. 에이치유디가요, 어, 니오 거보다 더 나은 것 같기도 했어요. 제가 보기에는. 어, 그랬는데 이게 계기판이 이렇게 뭐 굳이 이렇게 힘을 줘서 개발을 했어야 된다 싶을 정도로 에이치유디가 잘 돼 있었는데 조금 아쉬웠습니다. 이 계기판은. 차라리 여기가 지금 전시차라서 기능을 제한해 놓은 건지는 모르겠는데 여기에 차라리 내비 같은 게 좀 더 크게 나오게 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 예, 좀 더 차량 정보 위주로 보여주는 게 좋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예, 조금, 어, 전시차에서는 이 계기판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네. 어, 그리고 ambient light가요, 되게 독특한 부분에 많이 들어갔어요. 여기도 들어가 있고요. 뭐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데는 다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 있는 게 상당히 독특했습니다. 이 정도가 있게 되겠습니다. 어, trim을 보시면은 총 네 개 trim이 있는데 이 표준은 아마, 어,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육백 킬로미터면은 뭐 보통 팔십 퍼센트, 칠십오에서 팔십 퍼센트 가니까 고속에서는 한 육십오에서 칠십 퍼센트 같고요. 그러니까 영 점 칠 곱하면 되니까 한 사백오십 정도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내 주행에서 사백오십에서 오백, 고속주행에서는 사백에서 사백오십 요 정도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합리적이고요. 뭐 전기차들은 제로백이 뭐 다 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laughs> 네. 휘일베이스 이천구백오십인데 이천구백오십인 만큼 네, 괜찮은 편이었어요. 네, 차량도, 어, 이 정도 구십 킬로와트 배터리 팩에 이 점 삼 톤이면은 그냥 요즘 나오는 차들 수준, 적당한 수준의 공차 중량을 보이고 있고, 확실히 유선형 디자인이라, 어, 웬만한 세단보다도 더 낮은 공력 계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토크는 죽이죠. 오백사십사 피에스. 네. 요즘 저기는, 어, 씨에이티엘 닝더시다이에서 나온 엔씨엠 팔일일은 대부분 백팔십에서 이백 사이의 밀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 보통 백팔십오 또는 백구십 요 정도 나옵니다. 네, 맥퍼슨인 게 제일 좀 단점이었어요. 근데 뭐 요거야.
뭐 그렇죠. 예, 이건 세팅의 문제니까. 상하이는 이제 폭스바겐이랑 어, 합자했으니까 뭐 이런 쪽 기술은 어느 정도 배워놓은 게 있겠죠. 예, 있을 건 다 있고요. 예, 에어백 빼고는 거의 뭐 대부분의 기능 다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또 제일 큰 장점이, 그러니까 회생제동부터 시작해서 그 악셀 반응까지 다 자기가 세팅을 잡을 수 있게 돼 있어요. 기본 세팅으로 잡혀 있는 게 있는데 그걸 자기가 이렇게 세팅을 잡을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회생제동부터 시작해서 뭐 일, 이, 삼 단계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회생제동을 십 퍼센트 단위인가 오 퍼센트 단위인가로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건 되게 좋았습니다. 네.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알 세븐이 뭐 이런 게 있었다 정도 말씀드리고요. 옵션을 하지 않으면 조금 아쉽다. 예, 그리고 구독 시, 아, 여기다 안 적어놨네. 구독 시에는 매월 천오백육십 위안이 추가됩니다. 위, 위안화. 자, 요렇게 됩니다. 이게 환율이 원래 코로나 전에는 백칠십, 뭐 이, 백칠십 뭐 이랬거든요. 오천이백이에요 이러면. 근데 지금 하면은 육천백이야. 거진 지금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어요, 환율이. 그래서 지금 되게 좀 애매하죠. 네, 이렇게 해서 알 세븐, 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고요. 어, 자, 알 세븐을 여기까지만 잠깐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 짓고.